오늘은 이쪽이 아니야. 오늘 이쪽이네.
음, 그래.
뭉수대 안 가지고.
점점 분수대 해.
네. 난 이거 신는 건 참 가벼워.
음,
근데 엄청나게 가벼워.
음, 그래?
한편도 한번 신어보고 싶대.
한참 발이 안 들어가잖아.
응. 우와, 귀여운 곤돌이다. 어, 예쁜 핑크 보자다. 나 여기에서 까도 살래.
나중에 저가 사자.
아, 지금 여기에서 사야지 껌 살 수 있어.
저가 사자. 옆에 지금 좀, 좀, 저가 살 수, 거면 살 수 있어. 사줄게. 여기 지금 분수대 놀이 하러 가야 돼.
빙수도 노예하고 다시 또 올 거야?
앞으로 가면 저기 편의점 있잖아.
아니, 난 이쪽에서 사야 돼.
저쪽에 가도 똑같아.
이쪽에 가면 안 똑같아. 거기 껌 없어.
껌 있어.
너. 나는 비껌. 한쪽 이거 봐봐.
응.
한쪽 이거 봐봐, 이거.
음.
들어가고.
들어가봐.
아니야. 어, 그래도 풍선이다.
그래?
링크가 아직도 안 왔는데?
좀 있으면 해.
링크가 아까 지났어.
아니,
나는
아닌데? 좀 더 가야 돼.
아니야.
응.
저기 편의점 있어.
어, 저기 포켓몬 엑스타인이 있었어.
그, 커피야.
어?
커피야, 커피.
아니야.
저긴데, 이제.
열두 시 시작하고 끝나나?
몇 시 하는가 보자, 가서.
아닌데? 뉴스가 어딘데? 여기 있었나?
음, 여긴데.
아까 지나갔겠지.
여기, 여기야, 여기.
뉴스도 맞는데 한번 가까이 보자.
음, 지금 하는 거, 여기 지금 여기, 여기 아저씨들 이제 정리하고 있잖아.
저기 봐봐.
응?
저거, 저거 봐봐.
응? 응.
저거 뭐야 있어?
저거 진로잖아, 진로.
이거가 뭐야?
소주, 삼촌 좋아하는 소주.
소주?
응.
술?
응.
내 술? 저기가 뭔데?
어?
저기가
저기 술 파는 데인가 보다.
술 파는데?
음, 삼촌이 좋아하는 술.
술 팔 때 개구리 나와?
자, 자, 저기로 가자. 저기 들어가서 대기하자.
예.
잠시만, 이제 분수대 올라온다. 어, 빨리 가자. 가서 놀아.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쟤, 내가 뭐 해주고.